안녕하세요. 진심보청기 광진센터 정진원 센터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에어팟 보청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몇 달 전 에어팟 보청기의 Live Listen 기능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었죠. 지금 보시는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얼마 전 에어팟이 한국에서 의료기기로서 정식으로 이제 승인이 되면서 보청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기사가 떴고, 오늘 영상에서는 에어팟이 갖고 있는 이 장점과 그리고 기대되는 점, 실제 보청기와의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그리고 그 한계는 무엇인지 꼼꼼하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 진심! 첫 번째는 기술 허가 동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애플의 Hearing Aid Feature HAF라는 앱을 의료기기로서 공식으로 허가를 했습니다. 이 앱은 에어팟 프로 2 이상 기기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소리를 조금 증폭을 해서 경도에서 중등도 되는 난청자의 청취를 돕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에어팟이 단순한 소리를 들려주는 무선 이어폰을 넘어서 에어팟 보청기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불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한국의 보청기 업계가 술렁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제 IT 기업이 본격적으로 보청기 시장까지 들어오는 건가? 라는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나오게 된 거죠. 우선 이 에어팟 보청기의 특징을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바로 접근성입니다. 이미 한국에서만 해도 수백만 명이 매일 쓰는 기기가 바로 이 무선 이어폰인데요. 별도의 장치 구입 없이 에어팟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이폰의 전용 앱만 설치를 하면 바로 소리 증폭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디자인의 장점에 있습니다. 보청기는 아직도 나이가 들어야 쓰는 기기라는 인식이 남아있는데요. 반면 에어팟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모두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있죠. 보청기 착용한 거 아니야? 라는 시선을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애플의 강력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능력을 생각하면 앞으로의 기능 개선과 다양한 확장성들이 빠르게 발전돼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즉, 항상 손에 들고 다니는 기기라는 이 접근성의 장점과 사회적 낙인이 없는 디자인, 그리고 한 세트에 20만원 이라는 이 경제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빠른 업데이트까지 총 이 네 가지의 특성들이 에어팟이 가진 대표적인 강점으로서 보청기를 넘어서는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부족함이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에어팟 보청기가 불러올 기대되는 변화입니다. 이제 에어팟 보청기가 의료기기로서 통과가 되어 많은 분들이 손쉽게 사용하게 되면 난청이 시작되는 분들에게 청력 관리에 대한 진입장벽을 크게 낮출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청력 손실이 어느 정도 심해져야 병원을 찾고 보청기를 고려를 하셨지만, 앞으로는 내가 좀 대화가 작게 들리네 하는 이런 초기 단계에서도 쉽게 시도를 할 수 있게 되죠. 예를 들어 한 직장인이 회의 중에 동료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경우 이 정도면 괜찮지 넘어가거나 시간이 지난 후에 더 떨어져서 병원을 찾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에어팟에서 앱만 켜면 당장 즉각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이러한 흐름은 난청의 조기 발견 예방적 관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고 젊은 세대까지 청력 관리 문화를 확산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청력 건강을 위해 입문장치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에어팟 보청기로 조기 대처를 하면서 보청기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 이러한 것들이 에어팟 보청기가 끼칠 수 있는 긍정적인 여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보청기와의 차별점입니다. 앞서 에어팟 보청기가 일으킨 긍정적인 부분을 짚어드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에어팟이라는 거는 언제까지나 일반적인 증폭 기능을 제공하는 기기입니다. 전문 보청기랑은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보청기는 청각 전문가가 정밀 청력 검사를 하고 개인별 청력도에 소음 환경, 말소리 인지 능력 등을 다양하게 고려해서 맞춤 피팅을 해드립니다. 즉 단순하게 소리를 크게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소리만 선별해서 잘 들릴 수 있게 세밀하게 조정하고 세팅해드리죠. 반면에 에어팟 보청기는 기본적인 증폭과 몇 가지 설정에 머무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카페나 회식 자리처럼 좀 소음이 많은 곳에서는 단순한 증폭만으로는 대화가 또렷이 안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환경 적응력은 AI 칩셋을 활용하거나 방향성 마이크로폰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적절한 상황별 소리를 제공하는 보청기가 훨씬 뛰어날 수밖에 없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지속성의 문제입니다. 에어팟은 본래 음악과 통화를 위한 기기이기 때문에 배터리 시간이 비교적 좀 제한적입니다. 충전 케이스 없이는 이제 하루 종일 사용하기가 어려우며 내구성이나 방수 방진 기능도 의료기기로 설계된 보청기에 비해서 좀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특히 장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좀 불편할 수 있는 요소가 있죠. 난청의 정도가 중고도로 넘어가는 분들에게는 출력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듣는 효과가 미미하다는 것도 분별한 단점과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장점 뒤에는 전문성과 지속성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약점이 공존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전통적인 보청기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저는 오히려 이런 진심보청기와 같은 전문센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용자가 에어팟으로 시작해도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난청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내 귀에 맞는 정밀한 소리가 필요해지는 순간이 무조건 오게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청각 전문가의 상담과 정밀 피팅, 그리고 꾸준한 사후관리입니다. 에어팟이 첫걸음이라면 진심보청기는 끝까지 책임지는 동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보청기 시장은 뭐 에어팟과 보청기가 싸우는 이런 적대 관계라기보다는 상호보완적인 관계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에어팟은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도구, 보청기는 전문성과 지속성을 제공하는 도구로서 이렇게 역할이 나누어지는 거죠. 에어팟 덕분에 청력 관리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늘어난다면 전문 보청기의 필요성은 오히려 더 명확하게 드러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진심 보청기는 그 변화 속에서 더 큰 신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보청기에 대한 강점과 기대, 그리고 그 차별점과 한계까지 좀 한꺼번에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개인적인 의견이나 궁금하신 점 달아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지금 아래 연락처를 보시고 문의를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요. 여러분의 귀 건강을 저희 진심보청기가 늘 진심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 진심!